이었는데 이거만 팔아도 한 3천 나오니까 다 팔았어요 이제.
아, 아 그게 프랑스 저기 산이었어요?
예, 한정판이었습니다.
오. 아유.
아이고, 뭐 그거 깔아요.
오늘 이동수 사모님 잘 모시고 왔죠?
네.
그 차는 언제 한번 와보겠노?
이야, 오늘 여기 야외에 왔네, 야외에 왔어.
응? 나는 그건 커피는 녹차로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나도 어, 그래.
차 한 잔 혹시 몰라서 떠왔었습니다.
아이고, 우리 내 이걸 이창혁 대표 참 얘 잘 와봤다.
네.
어? 진짜 내가 좀 이거 찍고 있어 지금.
아, 예.
지금 제가 이걸 찍고 있다니까.
원래 사무실이 예전이 더 깔끔했잖아요.
그렇죠.
이 영화 촬영 빌려줘 놓고 이놈들이 원상복구를 안 해놔가지고요.
아니 그렇네. 보니까 저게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 있네. 진짜 멋진 건물이네 이게.
예.
이야.
이게 춘천 시건물이래가지고요.
그러니까 아니 방통위원회에서 그 돼 있던데
예, 방송통신위원회가 시청자 미디어 센터고요. 건물 자체는 춘천 시건물입니다.
시에서 이제 관리하겠지.
그러니까 시건물에 방통위가 임대를 와 있는 겁니다.
어, 그렇구나. 아, 시건물에?
예, 이 건물은 이런
그럼 예산은 그럼 어디 예산으로 한 거예요?
아, 이 건물 자체는 시 예산으로 다 진 거고요.
그래?
예, 예.
방통위에 지원한 게 없고?
아니, 저거는 쟤네 그냥 임대 온 거예요.
어, 그래? 아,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?
예, 쟤네 임대 올 때 저희가 원래 이 자리도 다 시청자 미디어 센터 건데 제가 뺏어서 놓은 겁니다.
어, 대단하다, 대단해.
시의원이랑 예, 그 시장이랑 비서실장 제가 이렇게
임대를
아, 시청 예. 거의 처음에 했을 때는 그냥 지원받았습니다. 지금 시청자 일단 시건물에 들어와 있다는 자체가 이제
이 방송 여기서 따로 만들게요.
예.
친구들하고
아, 처음에는 제가
정신 없어요.
실용이랑 맨날 다음 달에 했어요. 예, 그래서 사람한테 돈을 주고 짓는 거에 여기 사람 회식끼리 이것도 다 제가 다 공개한 거고, 그다음에 저기 누가 들어가 있으면은 그 사람이 안 오면은 다른 사람이
음.
그 이후에 제가 약속을 많이 이렇게 그 비리 같은 걸 좀 다음에 그 그
아, 아.
그 이후에 이 사람이 그다음부터 저한테 동생.